오늘은 트롤들은 못 깨는 타워야. 트롤들은 못 깨는 타워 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왜 트롤들은 못 깨는 타워죠? 저 빡종타에서 트롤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. 사라지는 거야? 근데 이게 왜 트롤들은 못 깨는 타워지? 거의 트롤 구간이라도 있나? 뭐야? 아니! 아니 트롤을 저딴 식으로 하면 뭐 어쩔 건데? 트롤이 왜 저딴 식인데? 아, 나 진짜 더, 더 말도 안 되는 게 왜 안 떨어지냐고, 쟨! 하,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요. 와, 트롤 저렇게 하는 거야. 아주 대단하십니다. 아주 대단하십니다. 아주. 이 와중에 뭐 환영합니다. 야, 닌 어떻게 간 건데? 어, 아, 진짜.
딴 서버임? 이거 딴 서버야? 이거 딴 서버니? 뭐야? 오로비니? 오로비네? 아이씨, 안되네. 민, 아이고. 아니. 뭐야. 얼었어? 왜 바보같이 여기다 점프를 한 거지? 아닌가? 원래, 원래 저다 점프하는 건가? 원래 저다 점프하는 거였네. 그래서 고생들 하세요. 고생하세요. 죄송합니다. 고생들 하세요 라고 해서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 어... 가자! 와! 아니. 아니. 소태초. 소태초. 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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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태초! 정답을 말해버렸네. 소스, 소스, 소주병에다가 말라 죽은 엄마.
소드, 소드, I'm 내 사랑, 소드, 로루, 소드, 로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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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. 커다란 고래가 살. 넌 트롤을 이기지 못했어. 쿠로미 이거 얼마나 보는 거야? 나는 산리오를 좋아하지 않아요. 진짜 어찌. 쿠로미는 여기서 왜 나오는 거야? 산리오 타워도 아니잖아. 어? 아, 이 쿠로미가 트롤인가 보다. 트롤님 신강. 야씨, 얼음인 자식아! 야, 야, 야. 아이, 산리오 타워다 아닌데 쿠로미 네가 왜 나와?